네, 안녕하세요. 수드비 사라수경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와인은요, Terra Occitana의 Gamay-Syrah 와인인데요. 이 사유지는 쟈크 샤를레라고 어, 프랑스 부르고뉴와 보졸레 사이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시작한 와이너리예요. 근데 굉장히 유명한 그런 가문인데요. 이 쟈크 샤를레 가문과 론 지방, 바로 밑에 있는 론 지방의 또 굉장히 유명한 와이너리인 로롱 가문과 함께 결혼을 하면서 이 결혼을 상징하는 와인이 있지 않을까 해서 생겨난 와인이에요. 왜냐면요, 보졸레의 가장 유명한 품종은 Gamay이고요. 론 지방의 또 주품종은 Syrah입니다. 그래서 이 두 품종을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blending, assemblage를 해서 그 가문들의 결혼, 예, 그들의 결혼을 상징하는, 어, 와인이 됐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보기 힘든 그런 블렌딩인데요. 그래서 Syrah의 매콤함과 Gamay의 부드러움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와인입니다. 그래서 로홍과 쟈크 샤를레의 가문의 새로운 시작, 새로운 사랑을 상징하는 와인이에요.